안녕하세요. 약초 김장로입니다. 오늘은 충남 금산군 제원면에 어, 땅을 개발해 놓은 데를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이 땅을 개발해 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어, 편의점하고 뭐 이, 어, 이런 거를 져서 분양하려고 그러는데, 예, 아직 어, 분양은 하지 않고 지금 이제 계획을 짜고 있는 가운데 잠깐 둘러보러 왔는데, 어, 이번 바람에 이 소나무가 하나 저렇게 부러져서 너무 좋네요. 아, 바람이 셌었나 본데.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뭐 나비가 날아다니네요. 참, 이 나비는 참 부지런해, 그죠? 아따, 이제 이렇게 노랑 나비가 한 마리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네요. 아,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요 주변에 이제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있는데, 아, 여기를 이렇게 이제 개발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개발한 데를 지금, 아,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꽃들도 이렇게 아름답게 피고, 또 이제 이렇게 단풍나무가 빨갛게 이쁘게 이제, 어, 여기는 이제 산 쪽으로 올라가게 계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저번에 제가 영상에 학 만드는 거 보여줬죠? 그 학 만들던 나무가 이거예요. 이게 죽어가지고 이렇게 비넘겼는데, 아, 이제 이걸로 학을 깎아서 만들어 본 거지. 아까워서. 이게 거의 한 삼십 년 넘은 나무래요. 근데 아, 아까워가지고 제가 한번 깎아봤는데, 이 나무예요. 이거 밑둥 저거 있잖아요. 저거 잘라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아, 저것도 하나 그냥 작품이 하나 나오겠네요. 큰 거 자르면은. 다음에 이거는 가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이놈은 이놈. 죽어가지고, 아, 아까워요. 저번에 이제 저쪽에 향나무도 하나 죽어가지고 제가 옷걸이 깎는다고 깎았는데, 저 여기 이제 이렇게 이렇게 변했잖아요, 그죠? 이걸로, 이걸로 이제 학을 그때 깎은 거예요. 이렇게 세워가지고 세워놓으면 이제 학이 되는 거죠. 어, 진짜 학이 넘어갔네. 여기도 하나 있고요.
이걸 이제 깎으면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옆농장에는 이제 이게 금산에 유명한 이 삼밭이 삼밭. 자, 어때요? 이게 저 안에 보면은 삼이 이제 자라고 있잖아요, 그죠? 예. 저기다 이제 우리가 도라지를 많이 심어 놨는데, 어, 올해 도라지가 많이 났어요. 예. 감사합니다.